보여줄게. 자, 어머! 미친 거 아니야? <laughs> 함부로 아무 치킨이랑 아무거나 저기다가 이렇게 에어프라이기에다가 데피시면 안 돼요. 제 꼴납니다, 여러분. 와, 당황스럽다, 진짜. 뭘 혼자, 혼자 먹고 싶었는데, 야, 와, 대박. 와, 이거 어떻게 하지? 와, 이게 무슨 일이지? 와, 대박. 야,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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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치즈 어디 갔어? 와, 미친 거 아니야? 에어프라이기가 먹었어, 내 치즈! 야, 씨! 와, 씨! 화낼까? 와, 이거 어떡하지? <laughs> 와! 야, 아무것도 없어. 진짜 아무것도 없어. 와! <laughs> 아, 너무한데? 그래도 먹지. 그냥 먹지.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보이게 못해. 치즈볼봉 거기다가 갖고 왔단 말이야. 탔어. 어떻게 할 거야? 간장치킨이라고 할까? 여러분, 치킨님이십니다. 치킨님. 왜 잡지를 못해? 오, 잡았어, 잡았어. 오, 취향께. 오, 참깨. 오, 참깨. 오씨. 자, 이렇게 하고 먹어야 되지. 이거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이거 원래 이렇게 먹는 거예요, 여러분. 얘네들은 제가 윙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렇게 싹 한번 누르고 여기도 한번 싹 눌러주면, 어머나, 어씨, 내려오면 안 돼. 싹 눌러주면 뼈가 쏙 빠지거든. 안녕하세요.
위에 바른 건 크림치즈예요, 여러분. 크림치즈.
썬더TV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타지 않았어. 타지 않았어, 이 정도는. 과자 부시리가 떨어졌는데. 요 정도면 먹어도 돼. 요 정도면 먹어도 돼. 여러분, 치킨 먹읍시다. 자, 여기 이 크림치즈. 크림치즈를 요렇게 찍어서. 동글님 안녕하세요. 크림치즈 찍은 치킨이지요. 자, 얘를 야, 보여줄게. 발라먹는 건. 얘는 그냥 먹어야 돼. <laughs> 그래, 다 튀겼다. 이거 보자. 맛있어. 아우, 이거 크림치즈 묻혀보니까 되게 맛있네. 자, 여러분, 크림치즈를 딱 찍어서. 자, 윙을 어떻게 먹는다고요? 자, 윙은 여기를 눌러. 싹. 안 돌려? 싹. 아이씨, 잠깐만 기다려봐. 앞에서 하기 힘드네. 싹 눌러. 얍. 얍. 이렇게 뼈가 나왔지? 이렇게 얍. 내 손톱 잡지 말고 치킨을 잡아야지. 자, 이렇게 뼈가 나왔지요. 이렇게 하나씩 빼주는 거지요. 자, 쑥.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이제 뼈가 없어요. 맛있는 아이 그대로 먹으면 되는 거예요. 자, 크림치즈로 위로. 짜잔. 냠냠냠냠냠. 자.
자, 치킨이. 얘는 윙인데 봉 부분. 자, 치즈. 아니, 내가 크림치즈를 여기다 발라왔거든. 베이글에다가. 보여요? 안 보이겠지. 베이글에다가 발라. 어머! <laughs> 들어가는 거야? 진짜로 가는 거야? 잡아봐라. 치킨에다가 이렇게 발라 먹으면 맛있어요. 얘는 봉 부분이에요. 날개. 엄청 작죠? 일이 바빠서. 들어가세요. 그래요. 이렇게 해서 먹어야 되나? 들어가. 다음에 또 봐. 자, 원래 못 먹는 사람들 이렇게만 먹지. 자, 여기 안 먹고 버리잖아. 안 돼, 안 돼. 이거 먹어야 돼. 자, 이렇게 치즈 찍어서 이렇게 치즈를 찍고요. 안녕하세요. 딱지스님 어서오세요. 다 먹었어. 자, 손을 빨아먹는 게 제일 맛있어 보이는 소리 아니야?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 크림치즈. 저 베이글 되게 좋아하거든요. 뺏어왔어. 먹으려고 그러는 거. 자, 이렇게 여기 너무 어우, 됐어. 오! 빵 진짜 맛있어 보여! <gasps> 대박, 그치? 엄청 퐁신퐁신해 보이지? 퐁신퐁신. 우와, 아이고. <laughs> 장난 아니지. 백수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진짜 퐁신퐁신해 보이지? 내가 이걸 만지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오! 오! 오, 대박. 오, 되게 퐁신. <laughs> 아, 대박이야. 와, 오늘 잘 잡네. 예, 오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몇 칼로리야, 이게. 그래봤자 빵 쪼가리야. 치킨 먹었어요. 이제 뼈밖에 안 남았지, 치킨이. 다 먹고.